자, 첫째 항이 양수고요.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런데 비엔과 에이엔의 관계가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로그 비엔이 여기는 지금 로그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그죠? 그럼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로그 an, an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쵸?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? 비엔은 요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지수 자리로 올라가게 되면 an, an 플러스 일분의 일이란 얘기죠. 그럼 에이엔의 일반항은 어떻게 되냐면 어, 첫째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첫째 항은 그냥 a로 잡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삼 엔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럼 이 얘기는 삼 엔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이 에이엔이고 an 플러스 일은 삼 엔 플러스 a가 되는 거죠. 요거 분의 일이다. 자, 그런데 나에서 자, n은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비엔의 그 급수, 급수가 십이분의 일이 된다는 지금 얘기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삼 엔 플러스 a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삼 엔 플러스 a 분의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부분 분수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a로 잡고 이 부분을 b로 잡죠. 그러면 b 마이너스 a는 삼분의 일이 되겠죠. 그래서 n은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삼 엔 플러스 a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a분의 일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요 항을 어, n은 일에서부터 n번째까지의 합을 먼저 구해볼게요. 자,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a분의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죠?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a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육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러다가 어, n을 대입을 하게 되면 삼 엔 플러스 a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a분의 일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죠. 그럼 남는 거는 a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삼 엔 플러스 a분의 일이 됩니다. 그죠? 그럼 여기 급수는 요 극한값이죠. 그래서 여기에다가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리게 되면 얘는 영이잖아요. 그럼 결론적으로는 a분의 일만 남아요. 즉, 요 급수의 그 식의 결과는 삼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이 된다는 거죠. 그 값이 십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a는 얼마가 되냐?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